요엘 여덟 번째 묵상입니다. 구약 성경 요엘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요엘의 예언에 등장하는 여호와의 날은 특정한 어느 한 날만 가리키지 않습니다. 이것을 유념하십시오. 성경에 기록된 대부분의 예언은 일차적으로 가까운 미래의 일을 가리키고 알려주지만 거기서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의 날을 가리킬 뿐만 아니라 그날에 완전하게 이루어지고 완연하게 드러날 일에 관한 내용까지 포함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예언은 이중 삼중의 의미를 지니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이 인류 역사에 개입하셔서 심판과 구원을 성취하시는 특별한 시기를 가리키는 용어인 여호와의 날도 마찬가지예요. 요엘 선지자가 예언에서 언급한 그 여호와의 날도 가깝게는 하나님께서 강대국의 침략을 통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그날을 가리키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더불어 일어나는 마지막 심판의 날까지도 내다보고 포함하는 것이죠. 물론 요엘 선지자가 거기까지 정확히 내다보고 예언한 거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당연하죠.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시기보다 훨씬 더 앞선 시기를 살았던 사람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처한 당대의 현실을 통찰하고 믿음으로 살아냄과 동시에 이 나라에 곧 들이닥칠 심판의 날을 준비하게끔 외치고 백성을 주께로 인도하는 일이 급선무였기 때문입니다. 자, 어쨌든 요엘은 멀지 않은 미래에 일어날 강대국의 침략과 이스라엘의 패망을 미리 경고했고 그 여호와의 날에 일어날 심판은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허락하신 일임을 분명하게 본문에서 지적합니다. 그렇다면 이 심판을 피하고 구원을 얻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지요.
이 심판이 하나님께서 허락하고 주관하신 일이라면 구원과 회복의 관건도 하나님께 달려있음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통해 지금이라도 너희는 진심으로 회개하라. 나 주가 말한다. 금식하고 통곡하고 슬퍼하며 나에게로 돌아오라 하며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십니다. 지금 당장 걸어가던 길을 멈추고 가려던 방향에서 돌아서는 것. 그러나 물리적인 방향 전환만이 전부는 아니죠. 그것은 진심과 중심의 변화 없이도 얼마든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회개는 다음과 같은 요소를 반드시 포함하죠. 즉, 하나님을 의식하며 산 적이 없고 그분의 뜻조차 전혀 염두에 두지 않았던 삶, 그리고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일관하며 자신의 안락과 풍요만 추구하기에 급급했던 삶, 그런 삶을 중심에서부터 후회하고 슬퍼하며 미워함으로써 진정한 자기 부정과 자기 부인을 실천하고 거기서 더 나아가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추구하고 추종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성경이 요구하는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자 원리입니다. 그래서 요엘 선지자는 그 계시의 말씀에 옷을 찢지 말고 마음, 즉 심장을 찢어라 하는 해석을 덧붙였던 것이죠. 심장을 찢는 것과 같은 행위, 즉 목숨을 내버리는 것과 같은 결단, 내 생명과 신념과 자존심마저 포기하고 하나님과 그 뜻 앞에 기꺼이 자신을 낮춰 굴복시키는 것. 이것이 참된 회개이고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